안녕하세요. 동물의 세계입니다. 어릴 때 저처럼 비디오를 빌려오면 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지만 이라는 문구를 들어보신 분이 계실 겁니다. 이는 우리나라가 근대화되기 전인 먼 옛날부터 호랑이들의 습격을 많이 받았고 또 접할 기회가 자주 있었기 때문이겠죠. 호랑이는 지상의 최상위 포식자로 이름을 날리는 무서운 맹수입니다. 누구도 눈치채기 어려운 은밀함과 무시무시한 기습 능력과 순발력을 가진 포식자이죠. 우리는 예부터 한국 호랑이에 대해 좋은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있기도 하며 온갖 설화에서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의 지도에 나타나는 한반도의 지형 자체를 뛰어들기 직전의 호랑이와 같다고 비유하기도 하며 깊은 산속에 사는 호랑이를 산중왕, 그리고 산신령을 산군 등으로 표현하며 건드리면 안 된다는 말들을 하기도 했는데요. 박빙의 대결을 두고 용호상박이라는 표현을 하는 걸 보면 상상 속의 동물인 용과 호랑이를 동일할 정도로 신성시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상징과도 같았던 한국 호랑이, 이제는 멸종되어 볼 수 없는 그들의 진짜 모습은 어땠을까요? 아시아에서 가장 용맹하고도 아름다웠다는 전설 속의 한국 호랑이, 지금부터 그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인은 왜 호랑이를 좋아하나? 호랑이는 독특하게도 이마에 새겨진 줄무늬가 마치 임금 왕자를 닮았습니다. 안 그래도 한국의 생태계에서 무서울 곳이 없는 최상위 포식자인데다 카리스마 있고 위엄 있는 외모까지 가지고 있는 호랑이인데요. 예로부터 우리나라는 호랑이를 공포와 경외의 대상으로 여겨왔는데 여기에는 보는 사람을 주저앉힐 만큼 위협적인 포효 또한 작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의 조상들이 산에서 호랑이를 만나면 까무러친다고 자주 말해왔는데요. 호랑이 울음소리에는 초저주파가 섞여 있어 이것을 들으면 사람의 몸이 경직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실제 이들을 만났을 때 난 죽었다 하는 생각과 함께 공황 상태에 빠지는 것도 그 원인 중 하나겠죠. 호랑이는 예부터 우리나라에서 많은 인명피해를 일으킨 동물인데도 한국인이 그들을 좋아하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한국에서 무기가 발달하기 전까지는 호랑이는 공포의 존재로 경외시되었고 토속신앙과 만나 신적인 존재로서 숭배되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가끔은 맹혹한 거대 포식자라는 점 때문에 지배계층을 비유하는 존재로 그려지기도 했지만 그럴 때는 또 풍자적이거나 해학적인 모습으로 희화화되어 왔는데요. 호랑이는 때로는 좋은 역할로, 때로는 나쁜 역할로 나왔다가 굴욕을 겪는 역할로 각종 설화, 소설, 시, 민화 등에 등장해 우리에게 점점 친숙한 동물이 되어갔습니다. 실제의 한국 호랑이. 한국의 호랑이들은 아시아에서 가장 용맹하고 아름다웠다고 하는데요. 한국 호랑이라는 종이 따로 있다고 학계에서는 인정받지는 못한 상태입니다. 백두산 호랑이 또한 시베리아 호랑이라고 봐야 한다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인데요. 한국의 호랑이들은 백두산 호랑이, 조선범이라고도 불리지만 이들은 거의 한반도의 전 지역에 살았던 시베리아 호랑이의 일부를 가리키는 말이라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만 존재하는 한국 호랑이라는 아종이 만들어지려면 오랫동안 집단 간 교류가 불가능할 정도로 지리적인 고립이 있어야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반도의 두만강, 압록강 상류 정도로는 호랑이들의 교류를 막을 수 없기에 이들은 유전적 교류가 가능하며 시베리아 호랑이와 한국 호랑이가 다른 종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 호랑이가 아시아에서 가장 용맹하고 아름다웠다는 말은 거짓일까요? 실제 기록을 보면 한국의 호랑이는 중국의 만주 호랑이나 우수리 호랑이에 비해 다소 작은 체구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반도의 지형이 연해주보다 더욱 험했기에 이곳에 서식하는 호랑이의 체격이 작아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게다가 조선 후기에는 산림 파괴로 인해 먹잇감이 부족해졌고 그로 인한 성장기 발육 부진으로 인해 작아졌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하지만 19세기 중엽에 동북아시아 일대 사냥꾼들이 남긴 기록을 보면 한국 호랑이는 비교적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가장 용맹하고 가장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호랑이들은 주로 깊은 산속에서 생활하는 것으로 설화 속에 자주 등장하지만 실제로는 달랐다고 하는데요. 알려진 것과 다르게 호랑이들은 산보다는 습지나 섬 등 물이 많은 곳을 서식지로 더 선호했다는 것이 최근에 밝혀졌습니다. 물이 많은 강가나 호수 등지에는 식생이 빨리 자라나기 때문에 노루나 고라니 등 발굽동물의 밀도가 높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들을 잡아먹는 호랑이들도 당연히 강가 등지에서 많이 살았다고 합니다. 호랑이가 유독 한국에서 인명피해를 낸 것은 조선시대에도 있었던 환경파괴와 연관이 있습니다. 15에서 16세기에 강변의 습지가 농토로 변하고 17에서 19세기에는 고원의 평지나 왕경사지가 화전의 대상이 되었는데요. 이러자 먹이가 될 야생동물이 서식할 환경이 사라지고 호랑이들은 굶어 죽거나 배고픔을 이기지 못해 사람이나 가축을 덮치는 일이 많아졌고 심지어 궁궐에까지 대놓고 호랑이가 나타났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에 사람들도 호랑이를 잡으러 다녔는데 호랑이 사냥을 전문으로 하는 특수부대로 착호갑사라는 것까지 있을 정도였죠. 가끔 백호라 하여 백관, 즉 375kg이 넘어가는 대호가 잡혔다는 기록도 남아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조선 후기에 들어서자 인구가 증가하고 그들은 호랑이의 영토를 빼앗았던 것입니다. 호랑이의 서식지는 빠르게 줄어들었고 남은 호랑이들이 산속으로 몰리면서 오늘날 잘 알려진 산에 사는 호랑이의 모습이 정착된 것이라 합니다. 왜 한국의 호랑이는 사라졌을까? 이미 조선 후기 때부터 한국 호랑이들은 숫자가 크게 줄어들면서 산속의 호랑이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지만 이들이 멸종하는 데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건은 따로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1910년대부터 한동안 우리나라의 국민이 아닌 사람들이 남쪽에서 바다를 건너 다수 들어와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죠. 이들은 사람과 재산의 위해를 끼치는 해수를 구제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해수 구제 사업이라는 것을 대대적으로 펼쳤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목적은 그들을 습격하는 호랑이와 다른 맹수들을 처치해 이 땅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위해서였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었죠. 한반도 내 야생동물에 대한 체계적인 보전 정책은 전무한 상태로 발달된 무기를 가지고 한국의 호랑이와 아무르표범 등을 잡아들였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한반도에서는 호랑이와 표범, 곰과 늑대가 살아 숨쉬고 꿩과 기러기, 오리와 스라소니까지 풍부한 환경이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동물들은 다른 나라에서 온 이들 때문에 약 15년 만에 그 수가 격감해버렸다고 합니다. 이 포식자들이 생태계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하는지, 이들이 없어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등은 생각지도 않고 벌인 일이었죠. 한국의 호랑이들은 당시의 기록에 의하면 공격을 감행한 후 5명의 총을 든 사냥꾼 사이를 신출귀몰하게 빠져나가고 총으로 겨냥하기도 힘들 정도로 빠르게 움직였지만 끝까지 살아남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 대가로 결국 한국에서 호랑이와 곰, 표범, 늑대 등의 포식자들은 사라졌고, 이 때문에 현재 멧돼지가 마을로 내려와 난동을 부리거나 고라니가 지나치게 불어나 여기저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엔도 키미오라는 사람은 한국 호랑이는 왜 사라졌는가 라는 책을 내어 억울한 한국 호랑이들에게 진혼곡을 울리고 있는데요. 엔도 키미오의 말처럼 한국 호랑이의 생애와 마지막에 대해 알아가는 것은 앞으로의 환경보전과 인류의 미래를 위해 든든한 버팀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한국 호랑이의 멸종에는 우리에게 큰 상처를 준 그 다른 나라 사람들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지만 조선시대 우리 민족 또한 그들의 서식지를 감소시켜 호랑이들에게 피해를 일으킨 점도 있으니 이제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한편 백두산 호랑이는 먼 옛날 멸종한 것으로 여겨진 한국 호랑이가 아닌가 생각되기도 하는데요. 한국 호랑이의 후예라서 다른 호랑이들보다 유독 더 강력한 것일까요? 한국의 호랑이는 사람을 해치기도 하는 무서운 동물이었지만 우리 민족을 상징하는 존재와도 같았던 특별한 동물이자 이 땅에서 생태계의 질서를 조절하는 중요한 동물이었습니다. 그들의 멸종과 같은 큰 비극은 이제 이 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생태계를 지키기 위한 작은 일부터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서식지 파괴와 환경 파괴가 이어진다면 앞으로 우리 후손들은 호랑이를 동물원에서조차 볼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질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현재 우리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신기한 멸종 동물들을 영상 매체나 책으로 접하면서 느끼는 감정, 즉 사라진 이 동물은 실제로 어땠을까 하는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만큼 우리 후손들이 그런 궁금증을 가지지 않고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도록 생태계 보존이 잘 되기를 희망하며 오늘 동물의 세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